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지금 인터넷에 논란이 되고 있는데 김정현 아나운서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근데 난데없이 지금 이 김정현 아나운서라는 총각이 네이버 실시간 검색어에 올라와 있습니다. 이게 무슨 일인지 궁금해가지고 제가 사태의 전말을 찾아봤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논란의 핵심이 좀 이상합니다. 뭐 김정현 아나운서가 자기 SNS에 새벽 1시 40분에 뉴스 특보를 찍는다고 이제 해시태그를 달고 김정은 부들부들이라는 글을 썼습니다. 이제 새벽 늦게 녹화하니까 좀 힘들었다 뭐 이런 소리죠. 새벽 1시 40분에 뉴스 특보라니, 하지만 간만에 뉴스 했다 헤헤 이래 김정은 부들부들이라고 썼어요. 자기 SNS에. 근데 지금 이 발언이 죽일 듯이 논란이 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딱 감오시죠? 김정은 욕했기 때문에 욕먹는 거예요. 나라가 미쳤습니다. 왜 논란과 비난 여론이 있는 걸까요? 물론 게티즌들도 더러운 명분은 내걸고 있습니다. 아나운서가 직업정신이 없다고, 철이 없다고. 그래가지고 새벽 1시에 뉴스 특보 좀 찍으면 어떠냐고, 배부른 줄 모르고 어린아이처럼 투정을 부린다 이겁니다. 그 뉴스 아나운서직 정규직을 받고 싶어갖고 줄 서는 애들, 새벽 몇 시라도 언제든지 일어날 수 있는 사람들이 널려있다 이거죠. 근데 이건 여러분들 정말로 구역질 나는 개소리고, 이번 논란의 핵심은 그냥 김정은을 욕했기 때문입니다. 그래가지고 욕을 먹는 거예요. 왜? 대한민국의 좌경화가 그만큼 심각하기 때문입니다. 물론 혹자는 그러겠죠. 그게 아니고 직업정신이 없기 때문에 아나운서를 비판하는 거라고, 네티즌들이 그래서 비판하는 거라고 이제 더러운 변명을 하실 텐데, 제발 좀 그런 말도 안 되는 변명은 하지 맙시다 우리. 그 부분도 내가 좀 이따 다룰 겁니다. 김정현 아나운서는 굉장히 젊은 사람입니다. 1989년생 7월생이래요. 한국 나이로도 31살이고 전 세계 공통적으로 사용하는 우리 그 생물학적인 나이, 만 나이로 따지면 아직까지 29살인 친구입니다. 아니 29살 먹은 아나운서가 자기 개인 SNS 페이지에 새벽 1시 40분에 특보 잡혔다고 불평 한마디 못합니까? 하물며 그 불평도 무슨 힘들다, 하기 싫다, 지친다 이런 표현 쓴 것도 아니잖아요. 이게 죄가 된다면 여러분들, 이런 SNS 메시지 하나하나가 이 정도로 죄가 된다면 지금 대한민국의 모든 고만고만한 정규직과 사무직 일자리 꿰차고 있는 사람들 SNS 전수조사해가지고 수백만 명의 국민들 전부 다 싹 다 잘라야 됩니다. 직장에서. 자기 SNS에서 근로환경, 상사 돌려까기, 야근 업무 처우 개선, 봉급 같은 거 대해서 친구들하고 불평불만 안 하는 대한민국 직장인 사회인이 도대체 몇 프로나 됩니까? 그리고 솔직히 서울대 나와가지고 400대 1의 경쟁률을 뚫고 만 29세에 방송사 아나운서하고 있는 그 엄친아 친구한테 일반인 네티즌들이 직업정신 운운하는 것도 가당키나 한 일입니까 이게? 내가 지금 스펙 가지고 뭐라고 하는 거 아닙니다. 물론 일반인들이 정치인과 장관, 대통령도 비판할 수 있는 시대죠.
하지만 그것도 상황에 맞는 적절한 비판이냐라는 겁니다. 자기 자신부터 한번 돌아봐야죠. 만약에 정현이가 이명박 부들부들, 박근혜 부들부들, 무슨 일본 소식을 새벽에 전하면서 일본 부들부들 같은 걸 SNS에 썼었더라면 그래도 과연 이만큼 논란이 됐겠습니까? 솔직히 내가 그걸 말하는 거예요. 아니잖아. 여론이 달랐을 거잖아. 이렇게 말했으면. 여러분들 제가 늘 말씀드렸죠. 제발 좀 군중 심리에 휩쓸리지 좀 말라고. 자기 자신을 대중 여론으로부터 한 발자국 떨어뜨려서 바라보라고. 여러분들이 바로 민주시민이고 선거철이 되면 유권자가 되고 여러분들 하나하나가 바로 지식인이고 주식회사 대한민국의 소액주주입니다. 근로자가 아니고 주주라고요. 주인의식을 갖고 보라고. 그게 바로 민주시민이라니까. 옛날 그 서양 철학에서 지식인들이, 근현대 지식인들이 말하던 그 민주시민의 철학이라는 게 바로 이걸 말하는 거라니까. 주인의식을 가지고 세상을 바라보라고. 여러분들이 설사 지금 초라하고 비루한 인생을 살더라도 여러분들 한 명 한 명이 바로 지식인이고 소중한 사람들이란 말이야. 책임감을 가지고 의식 있게 행동을 하라고요. 현재 대한민국 사회는 분노로 가득 차 있습니다. 현재 아나운서, 그 젊은 아나운서 정현이를 까는데 각종 지저분한 핑계와 명분을 갖다 붙이지 마세요, 여러분들. 정치인들처럼 그러지 마. 진짜 구역질 나니까. 본인들이 꿈꾸는 아무리 좋은 직장이라도 니들도 저 직장에 넣어주면 뼈를 갈아서라도 일해주겠다 싶지만 그건 지금 생각이고 초라한 지금 인생을 살 때의 얘기지, 그 직장을 실력으로 정당하게 정문 뚫고 들어간 사람들의 생각은 또 다른 법입니다. 사람이 다들 그렇잖아요, 여러분들. 2등병 1등병, 2등병 1병 때하고 상병 병장일 때하고 마인드가 달라지잖아, 사람이. 이런 거를 복합적인 걸 생각을 하면서 말을 해야지, 성인이면. 이런 것들을 다 이해, 종합적인 마인드를 다 이해해야 여러분들도 성공할 수 있고 성공을 향해서 다가갈 수가 있는 겁니다. 도대체 언제까지 패배자의 마인드만 가지고 세상을 살아갈 겁니까? 네티즌 본인들은 야근과 특근, 근로처우, 뭐 회사의 복리후생에 대해서 뭐 평소에 불평불만 안 합니까? 여러분들 우리 다시 한번 솔직해집시다. 여러분들은 20대 아나운서의 새벽 특보의 그 불평을 까는 게 아니고 김정은 부들부들이 불편한 겁니다. 결국 김정현 아나운서는 SNS에서 인민재판을 받고 스스로의 계정을 삭제한 상황입니다. 이게 진짜 대한민국 국민 여론 수준을 볼 때마다 나는 정말 한숨밖에 안 나옵니다. 여러분들 내가 뭐 한 게 좀 간절히 여러분들한테 하나 물어봅시다. 이런 여론 솔직히 여러분들이 보기엔 과연 정상입니까? 뭐 김정은부들부들 이것 가지고 비판하는 개돼지들은 뭐 언급할 가치도 없고요. 지금 대중 여론들이 뭐 김정현 아나운서를 집단 린치 놓으면서 내거는 명분, 직업정신과 프로의식에 관한 이 비판에 대해서 내가 반박, 아니 서로 까놓고 우리 솔직하게 이야기 한 번만 해봅시다. 아나운서 직업정신 프로의식 운운하면서 김정현 아나운서를 까는 사람들을 하고 내가 까놓고 이야기 한 번만 해보자고. 그런 명분을 내거는 꼬라지 자체가 굉장히 역겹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왜? 명분을 내걸어 놓고 본인들은 엄청나게 성숙한 척, 인내심이 강한 척, 직장에 헌신적인 사람인 척, 도덕적인 우위를 점해놓고 잘 나가는 누군가가 말 한마디에 잘못했을 때 거기에 대해서 십자포화를 퍼붓고 있지 않습니까? 그 정말 잘못된 거라니까. 근데 대한민국에서 되게 흔한 대중여론이죠. 아니, 만 29세 아나운서가 새벽 1시 40분에 갑자기 잡힌 특보에 대해서 개인 SNS 계정에 그 정도 말 한마디조차 못하는 사회입니까, 우리나라가? 니들도 직장 다니면서 근로여건에 대해서 야근 대해서 힘들다고, 업무 강도가 세다고, 지친다, 떠나고 싶다, 훌쩍 떠나고 싶은 이 마음, 유럽 여행 이런 거 해시태그 같은 거 SNS에 안 씁니까? 불평불만 안 적어요? 새벽 1시 40분에 뉴스 특보라니, 그래도 간만에 뉴스 한 건 했다. 김정은부들부들. 이것 가지고 진짜로 이 한마디를 가지고 전 국민들이 다 달려들어가지고 집단 린치 죽일 놈을 만들어야 됩니까? 20대 청년한테? 이게 진짜 그만큼 분노해야 될 사건이에요, 이게? 이런 사건을 가지고 전 국민들이 분노씩이나 해야만 합니까? 정말로? 리얼리? 내가 이상한 거예요? 이런 여론이 또 정상이라는 사람들이 있어. 그래. 많지, 네이버에 지금 가보면. 또 상당수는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이럴 거 아닙니까? 아나운서 책임지고 사퇴하라고, 나가라고, 책임지라고. 남의 자기들 인생에는 엄청나게 부처님보다도 관대한 사람들이 남의 인생에는 털끝만한 흠집 하나만 잡히면 누구보다도 무자비합니다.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무자비를 해요. 아무것도 아닌 SNS 한 토막을 가지고 뭐 한 사람의 인생 전부를 가지고 뭐 생각이 있네 없네, 마인드가 있네 없네, 프로의식이 없네, 문제가 될 줄 알았네 쯧쯧거리면서 본인들은 알량한 우월의식을 가지고 자기들의 비루한 인생에 비참한 위안을 삼겠죠. 정말로 저게 저만큼 욕을 먹을 사건이면 일반 네티즌들도 SNS 싹 다 전수조사해가지고 고만고만한 정규직이나 사무직 일자리 꿰차고 살아가는 일반인들 수백만 명 싹 다 잘라버려야 되는 사건 아닙니까 이게? 왜? 직업정신이 없는데 새 사람 뽑아야지. 여러분들 SNS도 전부 다 그 국가에서 전수조사해가지고 몇 년 내내 전수조사해가지고 직장에 대해서 불평불만한 사람들이 있으면 싹 다 잘라야지. 수백만 명이라도 국민들 싹 다. 직업정신이 없는데 새 사람 뽑아야지. 내가 틀린 말 합니까 지금? 그러니까 이런 진짜 개뿔도 아닌 거 가지고 젊은 아나운서 잡아 죽이려는 이런 짓 좀 하지 말라고. 이런 인민떼법 여론 국가짓 좀 하지 말자는 겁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한국은 이미 분노 과잉 상태입니다. 물론 힘든 세상이죠. 근데 지가 힘들다고 해서 그거를 남한테 이런 식으로 푸는 것들이 과연 온당합니까? 잘 나가는 친구가 말실수 꼬투리 하나만 잡힌다 싶으면 이때다 싶어가지고 와 달려들어갖고 몰매를 치고 잡아 죽이려는 이 더러운 인민떼법 근성.
아니 애초에 아나운서 그 정현희 아나운서 SNS 그 메시지에 말 실수가 있기는 했습니까, 여러분들? 내가 보건대 이미 대한민국은 몸도 마음도 적화가 되어가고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내가 평소에 그 저 유튜버 얼음사이다가 평소에 그 대한민국 국민의식 수준에 대해서 굉장히 비판 많이 하죠. 고압적인 자세 취하는 거 여러분들 많이 보셨을 겁니다. 근데 여러분들 저 절대로 머리에 뿔 달리고 피부는 시뻘건 그런 사람 아닙니다, 여러분들. 유튜버 본인도 평범한 사람이에요. 평범한 사람. 초중고등학교, 대학교 동창들 있고 나도 친구들하고 PC방도 가고 술자리도 간다니깐. 그 여러분들 한번 생각을 해봐요. 그런데 내가 왜 대한민국 국민의식 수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때면 쉽게 흥분을 하고 어떤 강력한 개인 철학에 대해서 당당하게 자신감 있게 큰 소리를 치는 걸까요? 내가 뭐 서울대 뭐 최연소 뭐 교수라도 돼서 뭐 그런 대단한 스펙이 있어서? 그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그게 아니에요. 스펙과는 별개로 내가 진짜로 대한민국 평균 국민의식 수준보다는 제가 압도적으로 똑똑한 사람이 맞기 때문입니다. 가르칠 수 있으면 가르쳐야지. 누군가는 대중 여론이 잘못된 방향으로 가고 있으면 소신 있게 지적을 해야 될 거 아니야. 바로 불특정 다수의 한국 대중들이 이런 치떨리는 저열한 국민의식 수준을 보여줄 때 내가 바로 그럴 때 혼을 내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보기엔 이런 국민 여론이 정상적인가요? 한국에서 수십 년씩 살아온 외국인 기자들이 이런 소리를 합니다. 한국은 민심이 지배하는 나라인데 이런 인민에 의한 대중에 의한 사회적 지배는 매우 잘못된 거라고. 서양에서 좀 배웠다는 사람들은 한국의 이런 태도를 보면서 이해 자체를 못합니다. 이게 이런 애꿎은 청년 아나운서 한 명 잡아 죽이는 것뿐만 아니라 대중들의 이런 태도가 사회 전반에 걸쳐서 광범위한 곳에서 저급한 여론을 형성하고 그 저급한 국민 여론이 대한민국의 국가 중대사가 결정될 때 엄청난 사회적인 그 무언의 영향력을 끼치면서 그 소신 없는 정치인들도 소신껏 국가를 위해서 꼭 필요한 판단을 못 내리고, 그러니까 이런 저급한 국민 여론 자체가 대한민국 국가 중대사가 결정될 때 매우 불안정한 영향력을 끼친다니까요. 이게 부메랑으로 나와 여러분들의 삶에 다 돌아온다고. 이게 나는 항상 그걸 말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걸 말하는 거예요. 나는 항상 여러분들한테 생각할 거리를 제공합니다. 절대로 듣기 좋은 소리, 사탕 발린 소리만 해주지 않아요. 하지만 내가 분명하게 약속할 수 있는 건 나는 항상 여러분들한테 생각할 거리를 제공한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의 의식 수준의 그 단계, 인생 철학의 한 단계를 끌어올려줄 자신이 나한테는 있어요. 나는 그럴 만한 자격과 능력이 있습니다. 스펙은 없는데 능력은 있어. 자격증은 없는데 능력은 있다고. 내가 소개하는 이런 사태들의 전말을 들을 때면 진짜로 좀 똑똑하고 배웠다는 사람들은 무릎을 탁 치면서 그래, 이게 바로 사람다운 진짜 사람들의 여론이지라고 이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나 항상 여러분들한테 정말 좋은 소리 들려준다니까. 제가 늘 말씀드렸죠. 여러분들도 한 사람 한 사람이 한 사람 한 사람이 바로 지식인이고 주식회사 대한민국의 소액주주입니다. 재벌도 한 표, 서울대 총장도 한 표, 그리고 니도 한 표예요. 니도 한 표라니까. 제발 좀 우리 성숙한 사람이 됩시다, 여러분들. 우리나라가 전 세계적으로 봐도 2030, 40 젊은 세대들의 평균 학력이 가장 높은 초고학력 사회라고들 흔히 말합니다. 근데 그러면 여러분들 제발 좀 그 배운 값을 합시다. 배운 값을. 한국 사회를 내가 가만히 조망을 해보면 무슨 쓸데없는 스펙 쌓고 입시 시험 기술 갈고 닦는 거 빼고는 진짜로 보다 좀 다양한 어떤 사회적인 사건과 현상에 있어서 대중들의 사고력이 절대로 높지가 못합니다. 우리나라가. 그 민심과 떼법 여론이라는 게 워낙 무서운 사회이기 때문에 일반 공중파에서는 소위 대학 교수네 지식인이네 전문 패널이라는 영감님들이 나와가지고 감히 저처럼 이렇게 국민의식 수준이라는 주제에 대해서 이런 말을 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그 인민떼법 여론의 그 압력이, 무언의 압력이 너무나도 무섭고 거대한 나라거든. 누구 하나 죽여라, 책임져라, 사퇴해라, 저놈 잘라라. 자기들 인생에는 부처님보다도 관대한 사람들이 남의 인생에는 엄청나게 무자비하다니까. 남한테 그 잣대, 칼 같은 잣대를 들이댈 때는. 나도 일반인이고 유튜버니까 여러분들하고 이런 소리를 솔직하게 할 수 있는 겁니다. 솔직히 말해서. 그리고 내가 지금 가슴에 손을 얹고 단 하나라도 틀린 말하는 거 있습니까, 여러분들? 1부터 100까지 옳은 말만 하잖아요. 나는 앞으로도 계속 옳은 말을 좀 하고 싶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소통 좋다면서요, 소통. 정치인들, 대통령들 보면서 맨날 불통이라고 소통 안 된다고 징징거리고 욕 많이 하잖아요. 근데 그러지 마시고 바로 본인들의 삶부터 좀 되돌아보시라는 겁니다. 본인들부터 좀 되돌아보라고. 소통의 참 의미에 대해서 다시 한번 깊이 생각을 좀 해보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철학이라는 게 있잖아요. 철학이라는 거. 그게 꼭 여러분들이 그 무슨 고등학교에서 달달 외우던 거, 대학교 뭐 교양 철학에서 배우듯이 철학이라는 게 꼭 무슨 학파네 무슨 학파네 몇 년도 몇 년도 이런 거를 외우는 것만이 철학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스스로의 삶의 태도에 생각의 여지를 녹여낼 수 있는 거, 그게 바로 진짜 철학, 살아있는 철학입니다. 저도 딱딱한 철학은 싫어하거든요. 하지만 나는 자신 있게 여러분들한테 말합니다. 나는 철학이 깊은 사람이라고. 뭔가를 학교에서 책에서 배웠으면 그거를 파편적인 지식의 쓰레기로 내버려 두지 마시고 하나의 목걸이처럼 꿰어가지고 본인들의 삶의 태도에 한번 녹여내보는 그런 습관을 가져보세요, 여러분들. 지금 내가 한 인간의 인격 형성에 대해서 되게 중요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